천사백이십만이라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국민이 사는 경기도, 경기도의회 부의장 정윤경입니다. 먼저 이번 원탁회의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중국 장쑤성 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한중일 삼국 지방의회 대표들께서 한자리에 함께 모인 뜻깊은 자리에 참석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회의는 한중일 삼국 지방의회 차원의 글로벌 교류와 협력의 새로운 방안을 모색하고 상호 간 우의를 증진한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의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발표 주제는 인문 교류 촉진을 통한 민의 기초 공고화입니다. 다소 학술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교류를 넓혀 서로의 이해와 신뢰를 쌓고 그 바탕 위에 민주주의 근간인 민의를 더욱 튼튼히 다져나가는 것입니다. 인문교류는 단순한 문화교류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역사, 가치, 생활 방식을 가진 지역 주민들의 대화와 공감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를 쌓아가는 사람 중심의 교류입니다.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밀접하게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국가, 민족, 종교 간의 갈등이나 이해관계의 충돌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지방의회 차원의 교류는 훨씬 더 유연하고 주민의 삶과 가까운 현장 중심의 교류라는 장점을 가집니다. 특히 한중일 세 나라는 지리적으로 가깝고 역사적으로도 오랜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역사나 외교 문제로 인해 오해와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 사람 중심의 인문 교류를 강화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지금 케이팝을 넘어 케이민주주의로 문화 강국 실현을 위해 종합정책을 추진 중입니다. 경기도의회도 세계 각 지역의 지방의회와 활발히 교류해오고 있습니다.